유안아, 간식으로 비요뜨 먹자.
<laughs> No, no, no. I don't know.
왜?
I don't like.
<laughs> I don't like. 왜?
만들어 먹을 거야.
비요뜨 만들어 먹을 거야? 알았어. 만들 수 있어? 오, 액티비아 한 그릇.
쭈루루루.
오케이.
그렇지. 그냥 숟가락으로 퍼서 고, 넣고, 야, 넣고, 얘 넣고,
또? 음, 남김없이 긁어서. 음, 음.
야, 넣고,
어, 한 개만 넣어도 되겠다.
고. 세 번째 노래 듣고 싶다.
갑자기? 와, 너 비오, 너 그러면, 아니, 아이고, 흘렸다.
으.
괜찮아. 너 요거트를 지금 두 팩이나 넣어서 먹게?
응.
너무 배부른 거 아니야?
이제 먹을 수 있어.
<laughs>
꿀돼지에서 먹을 거야.
꿀돼지처럼 먹을 거야?
<laughs>
<laughs> 그래라. 그럼 너 비요뜨 토핑은 뭐뭐 넣을 거야?
토핑은
오레오즈, 그 다음에 마시멜로, 크리치오는?
오레오랑 마시멜로 맛. No, no.
락토핏은? 알았어. 그럼 오레오랑 마시멜로 넣고 싶은 만큼 줘봐.
음, 휴지, 휴지. 많이 흘렸다.
그지? 여기 있잖아. 응.
아, 폭탄이다, 우유 폭탄.
괜찮아.
우유 폭탄 됐어.
잘 닦아봐.
아, 어떡하냐, 어떡하냐. 으, 아, 아고,
괜찮아. 휴지 줘. 닦았으면. 자, 이제 토핑을 넣어볼래, 유안아?
어, 그렇지.
맛있어? 오, 마시멜로 듬뿍.
다
다 넣게? 오. 크리치오도 넣어줘봐.
음, 칼치우는 맛이 없죠. 무지개다.
오, 맛있겠다.
<laughs> 스프링클. 그야.
오, 맛있겠는데.
오레오 파티.
오레오 파티. 한번 먹어봐, 이제.
이제 다 먹을 거야.
비벼야지, 비벼야지.
다 먹을 거야.
<laughs>
다 꿀돼지 돼야겠다.
<laughs> 소세지 될 거야?
아, 비벼 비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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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오, 맛있겠는데?
우와.
양이 많은데?
아니야, 나는 꿀돼지 될 거야.
<laughs> 한 입 드셔보세요.
네.
맛이 어때? 십 점 만점에 몇 점?
음,
십 점 만점에
이렇게.
백 점. 오케이. 빠이빠이.
음.